안녕하세요. 장기더 보겠습니다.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상대방도 귀마고요. 포 넘고 마 올라가고요. 병 옆으로 해주고 상 올라갈게요. 이쪽 공격하러 오는가 봅니다. 아닌가요? 어, 왕을 옆으로 틀어줄게요. 다시 가나요? 어, 그러진 않았고. 마가 올라갈까요? 마가 이쪽 가면은 양쪽 걸리죠. 차하고. 음, 사 닫고요. 잡고 말을 하나 뺏겼네요. 근데 그만큼 이쪽에서 공격할 수 있겠죠. 음, 잡고 졸달라. 상이 못 떠서 마달라고 할 것 같은데 상이 뜨면 같이 잡고요. 잡고 어, 마달라고 왔는데 지금 말을 주기가 좀 그러네요. 마 지켜줄게요. 차가 잡으면은 차가 안 잡나요? 차 달라고 한번 가지고 또 빠지겠죠. 그럼 포 달라고 할 수 있죠. 포 치고 포가 잡을 때 끼울 수 있죠. 포 달라. 포를 못 살립니다. 여기서 마 잡혔는데요. 포 잡고 못 끼우고 이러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차 여기 있으면은 잡으면 포가 못 잡잖아요. 차가 어디 가야 됩니다.
아까 마 나갔을 때 열었을 때요, 그냥 대를 했어야 되는데 마가 빠지면서 차가 차 잡을 때 마가 차를 잡는 그런 걸 했어야 되는데 이 포는 못 살리죠. 그렇다고 뭐 왕을 틀면은 잡았을 때 포가 치면은 끼우면 마랑 포 동시에 또 걸리니까 지금 차가 이쪽 돌아가지고 상 정도 잡는 거 가능한데요. 돌면 치고 잡을 때 끼울 때 장군 내려올 때 내려와서 상을 잡는다. 그 정도 가능해 보입니다. 상을 포가 넘어서 지키는 것도 될 것 같긴 한데 막 이렇게 오나요? 차 달라고? 그럼 장군 치고 빠져나가고 잡습니다. 음, 일단 사 이걸 안 잡으면 나가서 또 치니까 일단 잡을게요. 상대 마가 나왔고요. 이거 잡으면 포로 칠 때 끼우면 마로 치겠다는데 이게 다리가 없어서 끼울 수 있어요. 근데 끼우면요, 이 포 때문에 마가 못 잡는데 대신 차가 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잡을 때 마가 차를 잡는데 그렇게 차가 포를 잡으면 저는 이쪽에 말을 잡으면서 장군을 부르고 잡으니까 일단 조금 뭐가 될 것 같긴 합니다. 정리가 될 것 같은데 그럼 점수는 누가 유리한지는 모르겠어요. 만약 포로 잡으면요, 이제 못 끼우잖아요. 근데 제가 끼우면은 여기를 잡고, 그죠? 근데 또 이런 게 있네요. 지금 끼우면은 마로 못 치잖아요. 그래서 끼우면은 차가 마, 포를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그때 잡으면 차라리 그러면은 포를 뒤로 넘겨서 차를 쫓아내면요, 차 이 라인은 벗어날 거잖아요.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때는 끼울 수 있죠. 끼우면 마가 못 잡죠. 그럼 포가 잡힙니다. 그래서 이쪽 빠지고 끼웠을 때 차가 와서 지킨다. 그것도 안 되죠. 그냥 잡고 포로 또 치니까. 이러면은 일단 끼울 수 있고요. 이제 포가 잡히죠. 차가 와서 지켜도 그냥 잡죠. 포가 있어서.
아, 차가 이쪽 포 달라고 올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넘어야 되는데 넘으면 마가 나온다. 일단 보겠습니다. 이걸 잡아야 제가 점수 역전할 수 있는데. 장군을 불렀고 사이에 끼우나요? 사이에 끼우는 건 좀 별로 같은데. 그냥 내려오면 아, 좀 마로 지키겠다. 이 마가 잡히죠. 그럼 이 마가 계속 못 움직이잖아요. 다시 또 가면은 이제 넘을 수 있겠네요. 일단 이러면 점수는 역전이 됐습니다. 됐고, 아, 차가 이쪽으로 빠질게요. 포가 여기 넘으려고 하니까 넘으면은 내려가 가지고 묶겠다 이런 거고. 차가 상을 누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지금 안 누르면은 상 올라가고 포장을 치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상대가 어려워질 것 같은데. 어, 마가 여기 왜 왔을까요? 아, 여기 와서 외통 보겠다. 그런 수네요. 상이 가고 가고. 일단 상 나갈게요. 여기 와서 외통 보겠다. 상이 올라갔기 때문에 안 되죠. 이제 포가 치니까 오면. 그리고 포가 넘어가면은 마가 이제 못 움직이죠. 근데 이거 상장은 어떻게 하나요? 상장은 졸로 막나요? 아, 앞장을 부르겠다 이거네요. 그러면 포가 넘어주고, 지금 마가 뜨면 양쪽 걸리는데 장군이기 때문에 마가 못 뜹니다. 장군을 부른다. 포가 넘는다. 마가 온다. 일단 볼게요. 왕이 들어갔네요. 이 겸장인데 이거 비, 됩니까? 수비?
일단 포가 넘고요. 앞장 못 치게 하고 이제 뜰게요. 장군이면은 상장 포장인데 아마 옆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글쎄요. 어떻게 할지 한번 볼게요. 장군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은 장군에 올라올 때 외통이고, 옆으로 가면 장군하면 이쪽 올라오면 장군 마가 맞고, 상대가 지금 제가 상이 뜨면서 부르는 장군을 어떻게 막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러면요, 일단 장군을 한번 불러주고요. 상으로 쳐주고요. 그 다음에 외통이죠. 어, 초반에 잠깐 볼게요. 초반에 제가 좀 실수를 해가지고 이거 열었을 때 대를 했어야죠. 차가 잡으면 잡고, 이거는 아 그럼 이거 여기가 잡히네요. 여기서 올라간 게 잘못됐네요. 올라간 게 차가 일단 이게 지켜준 다음에 사 넣고 그 다음에 뭐 올라가고 <laughs> 그랬어야 되는데, 그러면 차가 먼저 어디 갔을까요? 뭐 그랬을 수도 있고, 어쨌든 마는 하나 잡혔고요. 손해를 보고 시작을 했죠. 근데 이쪽에 이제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잡으러 갔고, 여기서 이제 달라고 하니까 치고 마가 올라왔어요. 포가 잡을 때 이게 끼울 수 있어요. 마가 뭘 <laughs> 못 잡는데, 이렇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차가 포를 칠 것 같습니다. 잡을 때 잡으면은 이익이니까. 그래서 이 수를 안 뒀고요. 근데 여길 치면은 이건 장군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아 그래도 제가 뒤처지네요. 그래서 그런 수는 안 뒀고, 대신에 포가 넘어서 차를 쫓아내면 똑같은 효과잖아요. 마가 못 움직이니까. 이땐 끼울 수 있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봐서 못 지키죠. 잡으면 그냥 이렇게 잡으니까.
이러면 뭐 포 마가 달라고 오긴 올 텐데 여길 먼저 치고 포 돌아오고 이러면 점수는 제가 높긴 한데 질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상대는 그런 선택은 안 했고요. 장군을 부르고 여기서 실수를 했죠. 마가 포를 지켜주겠다 했는데 마가 그냥 잡히면서 제가 여기 실수로 마 하나 잡혔는데 상대도 여기서 마 하나 똑같이 마 잡혔지만 점수는 이제 제가 앞서가기 시작하고요. 그 포가 넘었다 넘어 가려고 하니까 넘으면 제가 뒤로 가서 포 잡겠다. 그래서 이쪽으로 온 거고요. 네, 마가 이쪽 와서 이제 외통이죠. 마가 이쪽 오면은 외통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 상이 올라가면서 마가 뜨면 포로 치겠다. 그리고 포가 가서 이제 장군. 그래서 차가 와서 앞에서 장군을 치려고 했죠. 일단 포가 넘어갔고요. 왕이 이때 이때 겸장을 먼저 치면은 어디로 갈까요? 일로 가면 외통입니다. 일로 가면 외통인데 이때 겸장을 치면은 이쪽으로 빠지면 외통이 안 나오죠. 장군 치면은 살을 다룰 거고, 아, 상으로 치고 잡을 때 외통인데 상으로 치면 아마 차가 여기서 앞장을 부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걸 막으려면은 이거 하나인데 그럼 외통이 안 나오죠. 그럼 제가 이렇게 가면은 차가 들어와서 막을 거고, 그래서 바로 치는 게 역시 별로 안 좋았네요. 그래서 어쨌든 포가 넘은 다음에 이제 장군을 쳤고요. 그 다음에 상으로 살을 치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똑같이 실수로 마 하나 저는 시작할 때 여기서 잡혔고요. 상대는 여기서 잡혔는데 결과는 제가 마지막에 외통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할게요.